오월 십삼일 수요일 모닝미팅 시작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박원주 연구원입니다. 어제 그 한화에어로스페이스 일 분기 실적이 나왔습니다. 어, 영업이익 삼십이억 원 나왔고요. 어, 저희가 한 이십억 정도 영업 적자를 예상했기 때문에 그보다는 양호한 수치가 나왔다고 생각합니다. 어, 코비드 십구로 좀 실적이 좀 나쁠 걸로 좀 저희 생각을 했는데 생각보다는 테크윈이나 시스템 쪽에서 좀 이익이 많이 났다, 이렇게 봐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분기 영업이익은 사백오십삼억 원으로, 어, 일 분기 대비해 좀 많이 늘어날 걸로 보는데요. 워낙 지난해 이 분기가 좋았기 때문에 올해는 조금 기대치는 낮아야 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어, 지난해 굉장히 좋았었던 것 중에 하나가 사실 씨씨티비 사업인데요. 지금 이제 보시는 것처럼 미국 쪽 시장이 좋지 않기 때문에 어, 이런 것들에 대해서는 조금 부정적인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다만 이제 저희가 주목하고 있는 거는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여러 자회사들의 방산 사업인데요. 어, 소, 수요에 대한 이슈들이 많이 생길 때는 방산 사업처럼 안정적인 실적이 나오는 것들이 굉장히 좀 중요하다, 이렇게 좀 말씀 좀 드려야 될 것 같습니다. 올해 실적 기준으로 영업이익은 천칠백칠십억 정도를 보고 있는데요. 전년 동기 대비해서 이익이 늘어나는 것들 회사들이 좀 있나 좀 이렇게 고려해 본다 그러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방산 사업이 얼마나 안정적인가 조금 유추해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어, 이렇게 이익이 늘어나는 거는 방산 수출이 좀 많이 늘어나는 걸로 저희 추정하고 있고요. 어, 국내 관련돼 있는 비즈니스보다 이익률이 좋기 때문에 영업이익이 지난해보다 늘어날 걸로 저희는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한화 에어로스페이스의 그 항공 관련돼 있는 사업에 대해서 걱정들을 많이 하고 계십니다. 코비드 십구 때문에 어, 보잉이나 관련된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많이 어려움을 겪고 있는데요. 지금 이제 한화 에어로스페이스 같은 경우에는 방산 사업이 줄어들게 되면 알에스피 비용이 또 낮아지는 효과가 있습니다. 장기 성장성에 대한 좀 걱정을 좀 할 수 있겠지만 단기적으로는 비용이 좀 내려가는 것들을 고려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은 좀 긍정적이지 않은가 생각을 합니다. 어, 수익 예상을 소폭 하향했기 때문에 목표 주가는 삼만 삼천 원으로 조금 하향 조정을 했고요. 어, 지금 뭐 올해 실적 기준으로 북 영 점 오 배 수준이기 때문에 안정적인 실적이 계속 좀 부각되는 국면에 들어가지 않을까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어, 이상입니다.
네, 다음으로 알버말 말씀드리겠습니다. 어, 일 분기 실적 좀 간단하게 정리를 해드리면요. 일 분기 일단 조정 에비타가 일 점 구육억 달러로 전년비 십삼 퍼센트 감소했습니다만, 어, 당초에 이제 직전에 발표했던 가이던스 일 점 칠, 일 점 칠억 달러는 상회했다 이렇게 볼 수 있고요. 어, 배경은 일단 브로민과 리튬 판매가, 어, 예상보다 좋았고 또 원가 절감 효과가 예상보다 컸기 때문이다 이렇게 정리할 수 있습니다. 어, 일단, 어, 성장 사업인 리튬 사업만 놓고 보면은 에비타는 영 점 팔억 달러로 전년비 한 삼십이 퍼센트 감소를 했는데요. 이거는 뭐, 어, 당초 올해 연간 판매 가격이 인하된 효과, 그리고 일 분기 때 직전 사 분기 때 이제 수요가들이 재고 비축하면서 좀 미리 먼저 산 게 있어서 일 분기 판매가 전년비 좀 저조한 영향이, 어, 겹쳤다 이렇게 볼 수 있습니다. 어, 현재 이제 코로나십구 확산에 따라서 불확실성이 매우 증대된 상황이고요. 그래서 사측에서는 올해 연간 가이던스는 이제 미제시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단기적으로 이제 이 분기 가이던스는 제시를 했는데 잠깐 살펴보면은, 어, 매출은 한 전년비 십에서 이십 퍼센트 정도 감소하고, 어, 에비타는 한 삼십에서 사십칠 퍼센트 정도 감소할 걸로 이렇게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어, 사업별로 좀 나눠보면은 리튬 같은 경우는 일단 올해 연간 판매 가격 인하 영향이고요. 브로민과 촉매 같은 경우가 코로나십구 영향을 많이 받는데, 왜냐면은 브로민은 방염 제품의 원료로 쓰이고 촉매 같은 경우는 원유 정제 과정에서의 부원료로 쓰입니다. 그래서, 어, 이, 이 사업부에서 좀 감소가 있을 것 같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또 이번 실적 발표에서, 어, 이제 씨이오가, 어, 현재 매물로 나온 탈리슨 지분 오십일 퍼센트를, 어, 매입 의사가 있다 이렇게 밝혔고요. 어, 탈리슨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드리면은 탈리슨은, 어, 티안치 리튬이 오십일 퍼센트를 가지고 있고 이제 알버말이 사십구 퍼센트를 가지고 있는 조인트 벤처입니다. 그래서 서호주의 그린부시스 광산을 운영하고 있는데, 어, 그린부시스 광산 같은 경우는 뭐, 어, 세계 최고 수준의 리튬 광산이기 때문에, 어, 이번 지분 매입이 만약에 성공한다라고 하면은 동사의 리튬 사업의 중장기 경쟁력 강화 요인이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네, 이상입니다.
네, 이어서 엔씨소프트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엔씨소프트는 어제 이제 오월 십이일 날 어, 일 분기 실적 발표가 있었고요. 어, 이제 실적 발표 이후에 주가는 또다시 이제 사상 최고치를 경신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먼저 이제 일 분기 실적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 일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어, 각 전년 동기 대비해서 각각 백사 퍼센트, 이백사 퍼센트 증가한, 어, 칠천삼백십일억 하고요. 어, 이천사백십사억 원을 기록을 했습니다. 어, 이익이 두 배 이상 늘어나는 좋은 실적이었지만요. 어, 이 예상치보다는 조금 하회하는 모습을 보여줬습니다. 어, 저희 영업이익 전망이, 어, 이천칠백이십억이었으니까요. 그거보다는 조금 못한, 어, 실적이 나왔고요. 어, 실적 내역에 보시게 되면은, 어, 리니지 M과 리니지 투엠의 일 분기 일평균 매출액은 각각 이십삼억 원과 삼십팔억 원을, 어, 기록하는 수준이었습니다. 아, 이렇게 이제 실적이 조금 예상치보다 부족한 거는요, 다른 것보다는, 어, 일, 일회성으로 나갔던 인센티브 지급액이 저희 예상보다는 이백억 이상 많이 났다는 게 가장 큰 이유이기 때문에 아마 실적 자체에 대해서도 조금 이렇게, 어, 일회성 인센티브 지급에 따른, 어, 이익을 조금 하회한 부분에 대해서는 좀 generous하게 좀 받으신 게 아닌가 싶습니다. 어, 이제 이 분기 수익성 같은 경우에도 계속, 어, 개선이 될 것 같습니다. 지금 저희들이 예상하고 있는 이 분기 리니지 M과 리니지 투엠의 일 분기 일평균 매출액은 각각 이십이억하고 삼십일억 정도로 예상을 하고 있기 때문에요. 상당히 완만하게 감소한 걸로 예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지금 이 분기 말 같은 경우에는, 어, 공성전이 포함된 대규모 리니지 투엠의 업데이트가 있기 때문에 다시 매출액은 조금 더 살아날 여지가 많은 것 같습니다. 어, 저희가 예상하고 있는 이 분기 매출액과 영업이익은 전년 대비 각각 오십육 퍼센트 그리고 팔십구 퍼센트 증가한 육천사백이십억과 이천사백오십억으로 예상을 하고 있어서 오히려 일 분기보다도 이 분기 수익성이 조금 더 개선되는 모습을, 어, 보여줄 걸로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주가가 많이 올랐습니다. 어, 사상 최고치를 계속 갱신을 하고 있는 상황인데요. 저희들은, 어, 이천이십 년 기준했을 때 글로벌 게임 기업 중에서 가장 좋은 실적도 계속 나올 것 같고요. 그리고 이제 신작에 대한 모멘텀도 계속 있고요. 그리고 최고의 valuation 매력을 갖고 있기 때문에 계속 긍정적으로 말씀드리고 있습니다. 어제 실적 발표 때 확인된, 어, 이제 하반기 신작 스케줄은 일단 리니지 투엠의 일본 대만 진출을, 어, 지금 이제 하반기 때 계획을 했다는 발표를 하셨고요. 그리고 아주 오래간만에 나오는 피씨와 콘솔용 게임인, 어, 티엘의 베타 테스트도 하반기 때 진행할 계획이다라는 것이 어제 확인이 됐고요. 그리고 이제 신작 블레이드 앤 소울 투 같은 경우에도 하반기에 국내 출시를, 어, 계획하고 있는 것이 어제 실적 발표에 확인이 됐습니다.
현재 주가 상승에도 불구하고 이천이십 년 예상 이피에스를 대입한 피이알은 한 십구 점 사 배 정도 수준인데요. 지금 글로벌 평균이 한 이십사 배 정도로 가지고 있고요. 나스닥이나 중국 게임 업종 평균은 삼십 배를 전후하고 있다는 걸 보시게 된다면은 상대적으로 여전히 valuation 매력도 있다고 보실 수 있는 것 같습니다. 어, 저희들이 가장 우려했던, 어, 어, 여러 가지 신작에 대한 스케줄이 어제 해소된 것 같습니다. 어, 모멘텀이 확인이 됐고요. 어, 목표 주가는 기존 구십일만 원에서 구십칠만 원으로, 어, 상향을 하게 됐습니다. 어, 하반기에 이러한, 어, 신작 출시 스케줄이 구체적인 일정이라는 것이 확인이 된다면은 점점점 valuation의 적용 비중도 높아질 가능성도 높다는 점을 염두에 두시고 접근하시는 것을 추천드리고 있습니다. 네, 이상 오늘 모닝미팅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